여러분들 앞차폭감 잡는 법 어렵죠? 자, 그럼 어떻게 앞차폭감을 잡는지 차종별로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우리 경차부터 시작합시다. 경차 모닝부터 천천히 시작을 해볼게요. 저기 앞에 보면 박스가 있어요. 여기 박스 보이세요? 자, 이 박스를 이렇게 세워놓고, 자, 이제 저 높이를 어느 정도로 했냐면 우리 사람 무릎 높이 정도? 보통 사람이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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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있었을 때, 아, 이거 사람이 좀 비대칭이네. 바보가 찐따 같네. 자, 사람이 있고 팔이 있고요. 자, 이렇게 있고, 자, 다리가 이렇게 있죠. 아, 얘는 또 너무 롱다리네. 아, 그냥 할게요. 자, 그러면 요 무릎 쪽, 무릎 높이 정도. 네, 이 사람의 무릎 높이 정도의 크기로 박스를 제가 올려놨습니다. 자, 아니면 이 높이가 어느 정도 되냐면 보통 승용차의 타이어 정도, 타이어 크기 정도의 높이에 제가 세워놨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웃고 계시죠? 제가 채팅창을 못 보고 있는데, 자, 이 정도 크기예요. 자, 이 정도 크기의 박스를 세워놓고 제가 했습니다. 한번 보세요.
자, 우리 저기 보면 이제 30 박스를 세워놨는데 30cm예요. 그러면 그 밑에가 한 15cm 정도, 총 45cm 정도 되고요. 보통 사람 무릎 높이 정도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운전석에서 봤을 때 키가 적으신 분들은 조금 더 여유감을 두고요. 자, 저게 무릎이 다 가렸을 때 제가 한번 서볼게요.
사람이다 생각하고 사람의 무릎 높이다 정도 생각을 하고 저 박스가 가리면 쓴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정도. 지금 다 가렸거든요.
자, 이거는 운전자의 시야, 그러니까 시트 포지션, 그리고 운전자가 키가 크거나 적은 그 사이즈에 따라서 조금씩 보는 높이는 조금씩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조금 이제 일반 높이보다 좀 낮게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키가 작으신 분들은 분명히 벌써 가렸을 거예요. 그리고 키가 크신 분들은 아직 좀 더 보일 거고요. 그 약간의 갭은 있습니다.
제가 시야에서 봤을 땐, 자, 이 정도에서 핸들을 끝까지 꺾어서 나가면, 네, 충분히 여유가 있죠. 네.
자, 보이시죠? 충분히 우리가 무릎 정도가 보이면 이렇게 돌면서 이 정도의 공간이 확보가 됩니다. 자, 이게 맥시멈이에요. 이렇게 가다가, 자, 가다가 이제 회전을 하죠. 회전을 하면, 자, 지금은 여기 있어요. 그죠? 거리가 한 이 정도 됩니다. 한 2m에서 3m 정도 될 거예요. 자, 2m 정도 되겠네요. 자, 그럼 지금 이 정도인데 회전을 하면 할수록 점점점 어떻게 되냐면 앞으로 나옵니다. 어디가? 회전하는 반대 방향, 요 끝부분, 범퍼 요 끝부분이 앞으로 점점 점점 나와요. 요걸 계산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나가면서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이 끝부분이 최대한 맥시멈 부분이에요. 물론 이쪽은 안으로 들어갔으니까 괜찮고, 요 우리 반대편, 회전하는 반대편 쪽 앞부분이 맥시멈인데, 자, 이쪽이 안 닿을 정도의 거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박스가 살짝 가릴 정도, 아니면 이 사람 무릎 높이 정도가 보일 정도면 충분히 이 정도의 공간이 여유가 있다. 이 설명을 해드리려고 한 거예요.
자, 저 높이가 자, 다 가렸어요. 가릴 정도로 이렇게 앞으로 나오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거는 분명히 달 겁니다. 앞에 범퍼가 박스를 칠 거예요.
자, 이게 바로 이제 맥시멈 부분이 이렇게 장애물에 닿는 겁니다. 이 부분이 이제 제일 가장 위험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이 안 닿게 하려고 저희가 이제 무릎 높이 정도만 보일 정도에서 회전을 하면 괜찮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타이어, 이제 차가 좀 크죠? 타이어가 앞에 있고,
을 두고 한번 해볼게요. 자, 이 경차 모닝, 저 앞에 보면 타이어가 보이죠? 저 타이어는 좀 높습니다. 이 차가 워낙 큰 차이기 때문에 승용차는 저거보다 조금 적을 거예요. 자, 그럼 타이어가 어느 정도 보일 정도. 자, 이 정도. 자, 이렇게 보일 정도죠. 이걸 더 가리면 아마 못 나갈 겁니다. 자, 이 정도 보일 정도가 되면 경차는 충분히 안전하게 빠져나갈 수 있어요.
자, 여기서 보세요. 타이어가 보일 정도에서 도니까 이렇게 약간 맥시멈 부분이 최대한 앞으로 튀어나오는 부분이 아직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지금은 카메라 각도상 이 옆면이 좀 보이니까 약간 이쪽에 있는 거예요. 정면에서 보면 좀 더 이 거리보다 떨어져 있는 겁니다. 모닝은 지금 이 정도가 돼요. 충분히 우리가 시야로 봤을 때, 그러니까 타이어 높이 정도. 실제로 이렇게 보면 이 차는 좀 큰 차라서, 승합차라서 타이어가 좀 이렇게 높습니다. 이만큼 높은데 실제 이제 승용차들은 한 요 정도 되겠죠. 요 정도, 요 정도에 될 거예요. 그럼 이제 제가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시트 포지션이 좀 낮으신 분, 키가 작으신 분들은 이게 아마 지금 이 정도면 벌써 이 정도쯤 가렸을 거예요. 키가 크신 분들은 이 밑에가 좀 더 보일 거고요. 자, 이런 거를 감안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본인 차에 맞는 그런 시트 포지션에 맞는 앞에 시야를 항상 어느 정도 염두에 두고 이 차폭감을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이 차폭감을 잡는 그 설명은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하면 앞에를 감을 잡을 수 있는 그 요령을 알려드린 겁니다. 꼭 이렇게 이 정도가 보여야만 이게 통과할 수 있다, 이건 아니고 시트 포지션에 따라 조금씩 다릅니다. 그리고 차량에 따라서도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지금 차량별로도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모닝 보셨죠? 모닝. 자, 모닝은 아무래도 차체가 좀 작고 차체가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회전을 할 때 충분히 좀 여유 공간이 있는데, 그래도 내 운전자 시야에서 보이는 그 정도 크기는 좀 맞춰주는 거. 그러니까 사람 무릎 높이 정도나 아니면 타이어 높이 정도, 그 정도를 좀 감을 잡고서 회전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유를 두고.
자, 끝까지 꺾고 한번 돌아볼게요.
자, 그럼 이 정도. 자, 이 정도가 되는 겁니다.
자, 보셨죠? 엑센트도 이 정도의 공간이 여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 무릎 높이 정도나 타이어 높이 정도가 가릴 정도에서 핸들을 꺾으면 저 정도의 여유 공간이 생깁니다. 자, 지금 앞에 이제 승용차죠. 자, 저 승용차 타이어를 비교하면서 해볼게요.
자, 그럼 저 타이어 정도가 보이면 충분히 지나갈 수가 있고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타이어가 제 시선에서 이렇게 보일 정도의 핸들을 꺾어주면, 자, 충분히 돌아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보통 범퍼 높이도 비슷해요.
자, 여기서 범퍼라는 건 바로 이 부분을 얘기하는 거죠. 앞 범퍼, 이 라이트 밑에 이 부분. 자, 이 부분이 앞 범퍼입니다. 그럼 보통 대부분 타이어랑 이렇게 비슷한 높이에 있어요.
타이어가 안 보일 정도. 자, 이렇게 나가서 타이어가 안 보일 정도, 거의 가릴 정도가 되면, 자, 이렇게 해서 꺾어 나가면 잘못하면 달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나가면 이제 점점 지금 이제 가다가 제가 섰는데 더 나가면 이쪽을 이제 치겠죠. 이 앞부분이 점점 더 나오면서
이러다가 앞에 쿵 박을 수도 있어요. 자, 완전히 안 보이게 해볼까요? 자, 완전히 안 보이게, 타이어가 아예 안 보이면, 자, 이렇게 하면 100% 이건 못 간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이거는 반드시 수정을 해주셔서 뒤로 뺀 다음에 나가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다가 걸릴 것 같죠? 완전히 안 보이죠? 이게 나가면 나갈수록 더 안 보이게 돼요. 그래서 이럴 때는 후진을 넣고 반대로 끝까지 꺾어서 뒤로 이렇게 한번 빼준 다음에 타이어가 약간 보일 정도가 되면 그 다음에 다시 끝까지 꺾어서 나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엑센트는 지금처럼 거의 경차랑 비슷해요. 경차와 비슷한 높이에서 우리가 회전을 할 때 엑센트 정도도 충분히 여유 있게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항상 회전을 할 때 회전의 반대 방향 앞쪽을 반드시 염두를 해둬야 돼요. 자, 그러면 시야는 어떻게 되냐면 제가 보고 있을 때, 정면에서 보고 있을 때 타이어가 보일 정도가 돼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꺾어서 맥시멈이 가도 안 닿는 거지. 자, 내가 정면으로 봤을 때하고, 자, 꺾으면서 맥시멈 쪽을 보면 맥시멈 쪽이 타이어가 보일 정도까지 되면 엄청 넓은 거예요. 그건 엄청 넓은 겁니다. 실질적으로 정면에서 봤을 때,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를 가다가 보면 정면에 장애물이 있어요. 아, 이제 돌아서 주차장 같은 데서, 자, 주차장 가서 나가야 되는데 앞에 차가 달 것 같아. 그럼 일단 정면에서 판단을 하십시오. 내가 꺾으면서 판단하는 게 아니라, 아, 정면에서 아, 이 정도면 안 닿겠다, 그렇게 판단을 한번 하시고 꺾으면서 끝까지 꺾어서 나가면 맥시멈 부분이 안 닿는다는 거. 요렇게 이제 그 감을 잡으시는 게 좋아요. 아, 이해가 좀 가시나요? 지금 우리 초보 운전자분들 이게 좀 이해가 가세요?
그러니까 내가 정면에서 봤을 때 내 운전자 시야가 정면에서 봤을 때 우리 차 앞부분이 대시보드나 본네트가 보이면서 그 앞에 장애물이 보통 한 40cm 정도 무릎 높이, 보통 일반 성인의 무릎 높이 정도 아니면 타이어 높이 정도, 그 정도가 내가 보인다 싶으면 핸들을 끝까지 꺾었을 때 자, 엑센트까지 경차, 소형차 정도는 그냥 빠져나갈 수 있다는 거. 물론 정 불안하시면 그 맥시멈 좀 가기 전에 내려서 한번 확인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본인 차의 그 위치를 맞출 때는 이 정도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요령에서 핸들을 꺾고 저만 믿지 마세요. 괜히 또 사고 났다고 미남쌤 말 믿다가 앞에 다 긁어먹었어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꺾어서 맥시멈 좀 갈 때쯤 한번 세운 다음에 내려서 한번 확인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나에 대한 차폭감, 내 차에 대한 앞차폭감이 어느 정도 느낌이 올 겁니다. 느낌이 올 거예요. 네. 자, 그럼 이제 아반떼 가볼게요. 아반떼. 자, 이제 아반떼로 제가 이제 똑같이 실험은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정도였을 때는 핸들을 끝까지 돌려도 자, 걸리지가 않아요. 충분히 안전하게 돌
자, 보면 맥시멈이 여기까지 왔어요. 그죠? 아까는 저 정도까지 서 있었는데 이게 회전을 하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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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시멈이 여기까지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벽면이 이렇게 있다 치면, 아니면 차가 있다 치면 요 거리 요거를 계산을 하셔야 돼요.
수 있습니다.
요거.
하지만 자, 마찬가지 자, 저 박스가 한 45cm 무릎 이상이 다 가릴 경우, 이렇게 다 가리게 되면 자, 돌았을 때 박스가 걸리겠죠. 장애물이면 네, 접촉사고가 나겠죠. 자, 그러면 타이어가 어느 정도 보일 정도, 자, 약간만 가렸죠. 자, 이 정도 보일 정도에서 핸들을 돌리면 네, 충분히 점점점 올라갑니다. 이쪽은.
자, 이게 이제 맥시멈 쪽이에요. 이쪽이 점점점 가면서 이쪽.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이때 상당히 불안해합니다. 여기가 달까봐 아마 되게 불안할 거예요. 점점 가까워지니까. 하지만 우리가 아까 자, rewind. 아까 이 상태에서 봤을 때 자, 타이어가 어느 정도 보일 정도, 자, 이 정도 보일 정도에서 핸들을 꺾었기 때문에 점점 더 가도 얘가 안 단다. 이해 가시죠? 이렇게.
입니다. 이쪽. 그래서 뭐 라이트까지 가리는데 충분히 나올 수는 있어요. 자, 이렇게 나올 수는 있는데 자, 그래서 타이어가 다 가릴 정도. 자, 운전자 시야에서 타이어가 어느 정도 다 가렸습니다. 자, 이 정도에서는 나가다 보면 100% 걸립니다.
지금 아반떼 같은 경우는 앞에가 본네트가 엑센트보다도 조금 더 깁니다. 이게 본네트가 더 길기 때문에 아까 타이어가 가릴 정도 됐는데 모닝 같은 경우 쓰면 이 정도면 아마 나갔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 아반떼 같은 경우는 앞에가 기니까 확실히 나가면서 좀 더 이렇게 이쪽이 위험하죠. 그죠?
잘못하면 접촉사고가 나겠죠? 자, 이럴 때 이제 수정을 한번 해주셔야죠. 벌써 점점점 라이트 위에까지 가리게 돼요. 자, 그러면 후진을 넣고 핸들을 반대로 끝까지 꺾어서 뒤로 한 50cm나 1m 정도를 뒤로 빼줍니다. 자, 그런 후에 나가 주셔야 됩니다.
자, 아시겠죠? 아반떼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길어요. 조금 더 길기 때문에 아무래도 같은 선상에서 이렇게 돌았을 때 조금 더 앞으로 나간다는 거. 그러니까 요거를 좀 생각을 하시고, 자, 내가 만약에 아반떼 같은 준중형차다, 그렇게 돌다가 걸릴 것 같다 싶은 맥시멈 가기 전에 내려서 한번 보십시오. 그래서 한번 판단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내가 이제 다음부터 그런 데를 갈 때 이 감이 잡힙니다. 이 정도면 불안해. 그래서 어떤 분들이 그런 얘기도 하셔요. 앞에 차폭감은 이 센서만 들어도 잘 모르기 때문에 웬만하면 안전빵으로 수정을 한번 해서 나가는 게 가장 좋다. 아주 조금만 빼도 충분히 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수정 방법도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빠르게 빠르게 차를 돌릴 수가 있습니다.
저 정도가 살짝 가리고 이제 윗부분이 약간 보이거든요.
자, 소나타도 지금 약간 이렇게 보일 정도만, 그러면 이제 무릎 높이 정도 됐을 때,
자, 이 정도였을 때는 소나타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과연 달지 안 달지.
자, 맥시멈을 잡으세요.
네, 널널하죠?
맥시멈.
네,
자, 맥시멈이 여기까지 오죠. 그러니까 아직 요 거리가 여유 공간이 있는 겁니다. 요 거리. 그러니까 소나타도 뭐 충분해요. 충분하죠? 자, 티볼리는 어떨까요?
이기 때문에 조금 높습니다.
자, 똑같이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저 박스가 가릴 정도에 서볼게요.
똑같이.
자, 지금 이제 거의 가렸거든요. 승용차 타이어 정도가 가릴 정도의 높이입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한번 핸들을 꺾고 나가 볼게요. 자, 살짝 이 정도 높이면 아마 안 달 겁니다. 자, 괜찮죠? 네, 충분히 돌 수 있죠?
네, 티볼리도 한 이 정도의 공간이 남네요. 그죠? 이 정도의 공간이 나오면서 이 맥시멈이 지나쳐 갔습니다.
이렇게 가시다가, 자, 티볼리가 앞에가 좀 높다 그랬죠? 앞에가 좀 길고, 그래서 자, 이 정도 타이어가 약간 보일 정도, 예, 이 정도면 충분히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꺾어서 나가 볼게요. 자, 충분하죠? 자, 이 정도면 충분한데, 자, 타이어가 가릴 정도까지 나가면, 자, 지금 타이어가 거의 가렸습니다. 이러면 100% 걸립니다. 잘못하면 박을 수가 있어요. 자, 이럴 때는 수정을 한번 해주셔야 되겠죠. 가면 갈수록 타이어 위로 올라갑니다. 자, 그러면 이때 후진 넣고 반대로 끝까지 꺾어서 뒤로 조금 빼줍니다.
이때 조금은 한 보통 50cm에서 한 1m 정도만 빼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많이 안 빼셔야 돼요. 그리고 핸들을 반대로 끝까지 꺾어야 된다는 거. 왜냐면 반대로 끝까지 안 꺾고 일자로 꺾고서 뒤로 빼면 조금 더 많이 나가셔야 돼요. 그래서 방향을 좀 급하게 우리가 방향 전환을 하려면 반대로 끝까지 꺾고 뒤로 조금만 가시는 게 좋습니다.
약간 빼줬죠? 타이어가 보일 정도까지 빼주면 더 좋습니다. 여유 공간이 있으면. 자, 그리고 나서 다시 꺾어서 나가야 걸리지가 않습니다.
자, 산타페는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무릎 높이 정도가 보일 정도. 자, 지금 이제 이게 산타페 차체가 되게 높습니다. 일단 보일 정도에서 꺾으면 어느 정도인지 제가 한번 가볼게요. 이 정도면 뭐 충분히 안 닿죠? 네, 충분히 안 닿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거, 자, 지금 왜 산타페는 더 멀까요? 자, 이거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산타페는 왜 더 멀게 도냐면 시트 포지션이 높아졌어요. 이제 SUV 좀 중형 산타페라서 시트 포지션이 확실히 높아지면서, 자, 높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자, 똑같은 제 시선에서 봤을 때 차체가 높기 때문에 조금 더 뒤에서 그 박스가 가립니다. 좀 낮은 차일수록 좀 더 앞에서 가리고, 그러니까 이런 것도 계산하셔야 돼요. 그래서 자, 산타페, 카니발은 이제 더 높으면 높으면 높을수록, 네, 스타렉스 높으면 높을수록, 자, 내가 조금만 가도 벌써 가려요. 그 높이가. 그러니까 산타페 같은 경우는 타이어만 가려도 충분히 지나간다. 거리가 여유가 있다. 한번 실제 차 있는 데서 한번 볼게요.
일단 타이어만 살짝 가릴 정도로 해볼게요. 제 시선에서. 자, 지금 이제 타이어만 살짝 가렸습니다. 자, 이 정도에서 회전을 하면, 네, 웬만하면 이 산타페도 그렇게 위험하지가 않아요.
자, 이게 무슨 차인지 다시 한번 제가 설명드릴게요. 자, 이런 거를 이제 본인 차에 대한 감을 잡으셔야 돼요.
회전을
자, 여기서 이제 운전석에서 봤을 때, 자, 승용차 같은 경우는 이게 좀 더 낮아요. 낮은 대신 본네트는 거의 비슷합니다. 본네트 이 앞에 크기가. 근데 산타페 같은 경우는 좀 더 높아졌기 때문에, 자, 여기서 보는 이 사각지대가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 거리가 그래서, 자, 높으면 높을수록 이게 더 멀리 보이는 거예요. 멀게 되는 거예요. 이 거리가. 이 거리가. 근데 차가 낮으면, 자, 이렇게 있으면 운전석이 여기 있으면 더 이렇게 가리려면 차가 이만큼이 더 와야겠죠. 그러니까 약간 이런 차이도 있어요. 그래서 SUV가 어느 정도 앞에 공간이 좀 가린다 싶으면 좀 더 여유가 있다는 거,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카니발 가볼까요? 카니발은 어떨까? 자, 이제 카니발로 똑같은 데서 똑같이 했어요. 자, 한번 볼까요?
자, 카니발도 자, 살짝 가릴 정도.
안 보일 정도. 자, 윗부분만 살짝 보일 정도. 자, 근데 차체가 좀 높아서 자, 어느 정도 거리가 떨어진 겁니다. 이 정도면 그래도 안 닿고 돌 수 있어요. 자, 그럼 사람 무릎 높이 정도입니다. 저게 회전차가 상당히 넓습니다. 그래서 더 조심하셔야 되는데 일단 차체도 높죠? 자, 그럼 가볼게요. 자, 저 타이어가 제가 운전석에서 봤을 때 어느 정도 보일 정도. 자, 이 타이어는 상당히 높죠? 스쿨버스라서.
자, 그래서 타이어가 크니까 어느 정도 약간 보일 정도에 섰습니다. 키가 적으신 분들은 아마 이게 이제 시트 포지션이 낮으니까 지금 한 이 정도까지 가렸을 거예요. 더 키가 크신 분들은 이 밑에가 좀 더 보일 정도였을 거고.
자, 이 정도. 자, 지금 타이어가 어느 정도 가렸습니다.
그럼 이 정도가 길이가 제가 보기에는 요 주차 라인이죠, 여기가. 여기서부터 이 정도까지 요 주차 라인 한 대 정도 크기 정도에 떨어져 있는 거예요.
하지만 타이어가 약간 보여요. 자, 실제로 승용차 같은 경우는 타이어가 더 적습니다. 그리고 우리 무릎 높이 정도 돼요. 저 정도가. 자, 그럼 이 정도에서 핸들을 꺾을 때, 자, 점점점 앞으로 나오죠?
자, 여기 이제 요 맥시멈이 앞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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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점 앞으로 나오는 거예요.
자, 이게 점점점 나오는데 이 차폭감을 생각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지금 이 정도 높이에서는 아, 회전을 해도 안 닿는구나.
그러니까 요 정도에서 맥시멈, 이쪽이 맥시멈까지 왔을 때 내려서 한번 여기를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본인 시트 포지션에 맞는, 지금 이 정도에서 돌았을 때, 이 정도 높이에서 내가 돌면, 이 정도가 공간이 벌어지는구나. 이런 거를 감을 잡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실제로 여기는 눈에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감을 잡기가 상당히 어려운 곳이에요. 이 부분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물론 수정하는 거는 이제 가까이 갔을 때는 뒤로 한번 뺐다가 나가는 거, 그거 잘 생각하시면 돼요. 앞에 차폭감을 잡을 때 우리가 어느 정도에서 잡아야 될지 시트 포지션마다 운전자의 이 높이 이런 거마다 다 조금씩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는 본인이 한번 제가 요령만 알려드린 겁니다. 이 정도, 범퍼가 약간 가릴 정도, 뭐 타이어가 약간 가릴 정도, 아니면 뭐 사람 무릎 높이 정도가 가릴 정도, 이 정도면 돌 수 있겠다. 그러니까 그 거리, 높이감도 잡으셔야죠. 그렇게 해서 핸들을 끝까지 꺾어서 가면서 맥시멈이 어느 정도가 되는지, 내가 생각했던 이 높이 정도가 내가 돌았을 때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더 보시면서 한번 내려서 거리도 한번 보시고, 그러면 이 정도면, 그러니까 이게 사람 머릿속에 계속 입력이 돼요. 이 정도면 좀 불안하다. 달 것 같다. 그럼 수정 한번. 이 정도면 충분히 지나갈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감이 오기 생각합니다. 오기 시작해요. 그때부터 이제 감이 오기 시작하면서 나만의 앞차폭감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끔 가다가 제가 주차하거나 이렇게 빠져나갈 때, 오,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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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어떻게 빠져나가 하는데, 저는 그런 거를 몇 번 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엑센트만도 벌써 지금 한 7년을 탔기 때문에 이제 대충 봐도 알아요.
저도 처음에는 만약에 다른 차를 타면 왠지 여기 불안한데? 그럼 저도 한번 살짝 보면, 아, 이거 이 차는 이 정도면 충분히 가겠구나. 실제로 저도 그렇게 하면서 차폭감을 잡습니다. 내려서 보지 않는 이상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아, 다행입니다. 아, 다행입니다. 그래도 도움이 됐다니. 이렇게 도움이 됐다고 하면 저는 그걸로 되게 좋아요. 아, 그래도 좀 도움되는 내용을 해드렸구나.